네, 이번 책받침은 HOT. 네, HOT 관련된 굿즈도, 굿즈라고 해야 되지, 상품도 진짜 많았죠. 뭐 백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뭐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, 네, 그런 것들이 많았고, 이거 보니까 밑에 중국어가 써 있어요. 그래서 왜 예전에 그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물건을 사러 그 좀 약간 대형 문방구 이런 데 기웃거렸던 기억이 나거든요. 약간 그런 걸 약간 겨냥한 건 아닌가 싶어요. 또는 뭐 그렇겠죠. 네. 아, 아니네. 죄송해요. 다시 찍을까? <laughs> 그냥 어차피 말 잘못한 거니까. 여기 보니까 이 뭐야, 한자에 대한 뜻이 있네. 이건 약간 교육용으로 만든 거네. 네, 그 한자를 읽을 수는 없습니다. 뭐 굳이 읽으려면 읽, 읽겠지만, 네, 네, 중간중간 모르는 한자가 있어가지고 제 수준을 드러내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여튼 에이치오티의 우혁, 희준, 토니안이 이렇게 뭐랄까 그래 나와 있는 책받침이고, 굉장히 얇아요. 네, 굉장히 얇은 책받침이고, 그리고 문희준이 이렇게 있는 책받침이네요. 뭐 이때가 캔디 뭐 이럴 때겠죠? 아, 이게 각각의 이렇게 하나씩 찍은 뭐랄까 찍, 뭐야, 사진을 이렇게 조합한 거네. 보니까 여기 들고 있는 그 장난감 키링하고 같아요. 지금 포즈나 이런 뭐랄까 표정 이런 게 같아서 재활용한 <laughs> 겁니다. 재활용했구만. 네. 그런 느낌이 드는. 여기 이제 또 다양하게 뭐 강타나 다른 멤버가 있었으면 다 가져왔을 텐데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, 이거 이제 여러 장이 있었어요. 근데 딱 이렇게 한 장씩만 가져왔습니다. 상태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져왔고, 저는 이렇게 여러 장 있는 것보다는 그냥 딱 한 장씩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여기도 이제 그런 똑같이 한문이 적혀 있어요. 여기 이제 좀 아이들을 위해서 음, 뭐 한글로 이렇게 적어놨으면 참 좋았을 거야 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책받침 나오세요.